하이쿠 반갑습니다. 자, 오늘 말이죠, 진보스 에스카노르 레전드 정말 무지막지한 형님이죠. 오늘 잡아볼 텐데요. 제가 총 3가지 덱을 추천드리겠습니다. 3가지 다 컨셉이 다르니까 여러분들이 잘 키워져 있는 덱을 고를만 하실 겁니다. 자, 먼저요, 우리 진보스 레전드 요 도전 항목들을 이제 충족을 해야 된다, 그죠? 보면 뭐 아군 생명력이 많이 남은 상태로 클리어, 단일 적군 한 방 세게 때리는 거 70만 이상 한번 뽑아줄 것, 그리고 최소한 스킬을 사용하여 클리어, 스킬을 25개 미만으로 해서 한번 클리어 해주고, 그 다음 아군 전체가 받은 피해를 최소한으로 해가지고 100만 밑으로 클리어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최소한의 투급으로 클리어, 25만 밑으로 투급 잡아서 한번 클리어 해주는 거죠. 근데 이걸 한 번에 다 하려고 하면 된다 안 된다? 할 수 있는 사람 있는지 내가 모르겠는데 따로따로 이번 판에서는 내가 뭐 안 맞는 거를 좀 많이 하도록 하겠다, 그 다음에는 최대 딜 한번 뽑아보겠다, 그런 식으로 해서 요걸 다 한번 클리어 해주고요. 그 뭐 클리어하는 과정에서 진보스 에스카노르 형님 거 재화를 얻을 거고, 그걸로 상점 가가지고 싹 한번 바꿔먹으면 된다. 자, 그럼 출발 한번 해볼 텐데요. 제가 미리 클리어 해놓은 세 가지 덱을 재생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소개드릴 덱은 각킹 덱입니다. 투급 보시다시피 24만 9422 맞춰 투급 25만 미만으로 맞춰가지고 그 미션 클리어 하겠다, 그죠? 자, 템을요, 그래서 저는 할고서 맹철 줬습니다. 생철 주는 게 더 좋은데 제가 생철 줬더니 투급이 너무 높아가지고 맹철 줘서 좀 깎은 상태고요. 그것 때문에 이제 맷집에는 조금 문제가 생기긴 합니다만은. 자, 그 다음에 각킹입니다. 각킹 맹회 썼고요. 자, 그 다음 마가류드 맹철 썼습니다. 그 다음에 서브에는 데스피어스 써줬는데 템을 아예 빼버렸습니다. 옷장도 다 뺐어요. 요거를 저는 안 뺐더니 투급이 너무 높더라고요. 자, 아티팩트는 전덱 공통으로 제가 받는 피해 감소를 선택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결투에 들어가게 되는데 핵심은요, 각킹 보호막으로 버티다가 마가류드 혹은 각킹 필살기로 마무리한다. 요게 이제 핵심입니다. 자, 후턴 잡혔죠? 자, 일단 그래서 할구가 처맞게 될 텐데 제가 이제 생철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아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타르미엘 은총 발동해서 피해 회복되고 있고요. 자, 일단 보호막이 중요하다, 그죠? 각킹의 보호막. 자, 삼성으로 쭉 패도록 하겠습니다. 세게 때리면 보호막도 세기 때문에 샥샥샥 훅 빠바바바박. 자, 25만 깎고 있고요. 다만 우리가 이제 주의해야 될 게 있죠. 이 에스카노르 형님은 피가 30% 밑으로 떨어지면 갑자기 무적 상태가 됩니다. 그죠? 피곤하거든요. 그 무적 상태 때문에 좀 피곤하니까 딜 계산 잘해가지고 30% 밑으로 안 떨어지게 해서 필살기로 뻥 때려서 잡아보는 게 제일 좋겠죠. 근데 그게 좀 불가한 상황도 있습니다. 뭐 무적 나온다고 뭐 실패하는 거 아니니까 너무 또 예민하긴 하지 말고. 삼성 또 한 번 가겠습니다. 너무 세게 때리지 말고, 너무 세게 때리지 말고. 오케이, 좋아요. 딱 좋죠. 아슬아슬했어요. 조금만 더 세게 때려서도 무적 나와가지고 괜히 길어집니다. 자, 요거 각킹 보호막 없으면 진짜 바로 할고 바로 죽을 수 있으니까 각킹 보호막으로 잘 막아줘야 되겠죠. 자, 이제 각킹 필살기로 마무리하면 되죠. 자, 요렇게 버프를 올려주면서 요 버프기 자, 일단 잡고 그 다음 버프 얘기합시다.
송뻑하옹 이렇게 마무리해주고 64만 정도 뽑았고, 버프 조심해야 되는 게 뭡니까? 우리 형님 2페 때 두 턴마다 버프에게 파일 데미지 때리죠. 그거 맞으면 지금 all kill 당합니다. 그죠? 절대 조심해야 되는 그겁니다. 그래서 1페 때도 킬 딸 때 버프 하나 쓰는 건 괜찮아요. 어차피 지금 이제 버프 한 턴 남았기 때문에 버프는 없어집니다. 자, 이렇게 또 때리면서 보호막 치기. 자, 매 턴마다 각킹의 보호막 꼬박꼬박 채워줘야 된다. 근데 뭐 형 계속 삼성 잘 뜨네 하는데 삼성 안 떠도 2성 보호막이라도 괜찮아요. 뭐 정화되면 1성이라도 버텨야 돼요. 1성 보호막이라도. 자, 빠바박 치고 들어오는데 보호막 깨졌어요. 깨졌지만 피해는 크게 안 받았다는 거. 자, 이제 에스카이님 이제 필살기도 준비된 데다가 버프에 2배 데미지 때리는 거, 파열 데미지 때린다 그죠. 그래서 절대 우리 버프 같은 거 쓰면 안 돼요 지금. 자, 먼저 한번 톡톡 쳐주면서, 자, 삼성 홀리 브레이크 빠바바박 빠바박 숑쿵 요 정도고요. 자, 2성 보호막, 2성 보호막이라도 치도록 하겠습니다. 요때 사실 삼성을 쓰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아요. <laughs> 요게 이제 고서가 보호막이 탄탄하고 생체력에서 버티면 참 좋겠는데 제가 여기서 죽었습니다. 고서가 죽음으로 해서 고서의 어떤 개성 스택 뭐 다 없어지고 <laughs> 했는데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자, 결국 마무리는 뭐다? 마가류드 필살기 한 방이면 끝난다. 마가류드 필살기가 겁나 세거든요. 그래서 때리면서 우리 보호막 해가지고 마가류드 필살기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Charge and Fire를 필각을 하려고 해도 보호막 때문에 필각이 안 되는 수가 있어요. 사실은 이제 끝났습니다. 이미 끝났어요. 우리 어머나, 잠깐만. 그래서 <laughs> 잠깐만 죽을 뻔했죠? 예. 네, 버프 올리고요. 퓨 올라가고 빡 때리고요. 이제 마가류드 필살기 볼 차례입니다. 이게 워낙 세가지고 쑥 빡! 치면 안 터진 거예요. 치면 안 터져서 66만 정도. 치면 터졌으면 훨씬 더 세죠. 자, 요렇게 이제 투급이 낮은 후턴 덱으로 클리어하는 걸 봤습니다. 방금 클리어해서 제가 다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가 있냐면, 자, 이게 세 턴째거든요. 지금 세 턴째 선택할 때 저 형님이 이미 두 턴째에 파일을 썼기 때문에 요번 턴에 버프가 나왔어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다시 선택한다면 합쳐서 이성 버프 올리고 그 다음에 각킹 스킬 썼겠습니다. 그러면은 마가류드 필살기 만들어졌고 버프 받아서 킹이 때렸기 때문에 보호막도 더 탄탄했겠죠. 그러면 더 안정적이었다는 정도. 자, 그렇게 해서 최소한의 투급으로 클리어 요 미션을 챙겼습니다. 자, 다음 덱으로 넘어갑니다. 다음 덱은 모노 덱입니다. 이번에는 뭘 해볼 거냐면 모노의 필살기로 최대 딜을 한번 뽑아볼 생각입니다. 이 치명 터지고 하면 딜이 겁나 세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서브에 속력 제리코까지 데려가서, 그래서 공격력 음식 먹고요. 투급 미션은 끝났으니까 낮출 필요가 없다. 자, 그래서 할고를 이제 비로소 생철을 해줬습니다. 할고는 생철이지. 자, 그 다음 모노는 맹철이고요. 자, 타르미아 철철철. 자, 속력 제리코 그냥 아무거나 맹회 끼고 있었습니다. 아티팩트는 역시나 피해 감소.
자, 그렇게 결투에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투급이 좋으니까 선턴이겠고요. 자, 일단 많이 좀 해주면 좋은 거는 타르미엘한테 랭업해서 크게 뭐야 방패를 최대한 좀 탄탄하게 좀 들어주면 좋겠죠. 그래서 또 이 덱을 한 줄 정리해서 또 말씀드리면 타르미엘의 보호막과 필각 같은 걸로 버티면서 모노의 필살기로 마무리하겠다. 그게 단데 이제 뭐 디테일이 있겠죠. 자, 지금 모노의 필살기를 조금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다 넘기면서 필살기 게이지만 좀 챙겼습니다. 모노 카드를 써버리면서 필살기 게이지 채우기보다는 가지고 있으면서 채우면 합치면서 또 차크당을 한번 붙을 가능성을 열어두는 거니까 안 쓰고 이동으로 좀 했었고요. 자, 이제 세 턴째죠. 세 턴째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세 턴째에 이제 에스카이님이 랭따를 걸어옵니다. 랭따를 오기 때문에 이성 이상 있는 스킬이 괜히 갖고 있으면 랭따 당하면서 필각 당하죠. 그리고 랭따 당했으면 아깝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쓰게 됩니다. 쓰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딜 계산을 못했어요. 제가 너무 세가지고 이게 <laughs> 진짜 37만이 나옵니다. 37만 나오고 빡! 이게 너무 세요. 너무 세가지고 무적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필각을 못하게 됐죠. <laughs> 그래서 필각 한 대 이거 한 맞게 되는데 괜찮아요. 방패가 워낙 탄탄해가지고 치바바 자스가 이렇게 됐죠. 자, 지금 이제 우리 에스카님이 무적이기 때문에 피해를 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고석거 뭐 대충 좀 버려주고요. 자, 하나 버리고 어차피 무적이니까. 자, 그게 뭐야? 차크당. 자, 이래서 딜계산 중요합니다. 딜계산. 근데 그런 건 있어요. 1페 때는 턴이 길어져서 팔고 개성 스택을 다 쌓고 난 다음에 때리는 건 딜 잘 나오는데 좀 역할을 하기 때문에 1페 때 일부러라도 조금 이렇게 늘릴 수 있습니다. 1페는. 내가 실수한 게 아니에요. 큰 실수가 아니에요. 1페 때는 좀 늘려가지고 더 세게 빡 때리면 좋으니까. 자, 140만 나왔고요. 자, 2페 이제 들어갑니다. 2페는 되도록 진짜 무적 같은 거 안 나오게 딜계산 좀 잘하는 게 좋겠죠. 근데 이제 미리 스포를 드리자면 2페 때 딜계산을 잘못해가지고 질 뻔했어요. <laughs> 이거보다 쉽게 깬 판들도 많아요. 예, 노가다 하면서 쉽게 깨는데 그래도 이게 스펙타클해서 요 영상으로 소개해드릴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것도 좀 잘 나왔고 잘 설명이 됐고. 자, 일단 방패 들면서 무조건 방패 들면서 버텨줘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 모노의 1번 스킬 에스카이님의 버프를 풀 수 있기 때문에 버프를 살짝 견제해가면서. 자, 저거 야야야야야, 안돼 안돼 안돼, no no stay 했어야 되는데.
악몽에서 깨어났어요.
자, 여기까지 딱 좋았어. 딱 좋았어요. 봐봐, 너무 좋았지. 지금 저 피 봐봐. 딱 깔맞춤 했지. 여기서 그냥 턴을 넘기거나 했으면 끝이에요. 진짜 쉽게 클리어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한 대 더 칩니다. 오케이, 토도독 쳐서 우리 형님을 화나게 만들고 말았어요. 무적을 시켜버렸습니다. 무적. 이 무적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됩니까? 모노에 차크다 1번 스킬이 겁나 딜이 매섭잖아요. 그래서 그냥 끝낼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2페 때는 꼭 필살기 쓰려고 하지 말고, 왜냐면 우리 아까 각킹 덱은 보호막으로 Charge and Fire를 막아낼 수 있어서 필살기 견제를 안 당하지만 지금 이 덱은 Charge and Fire 나올 때마다 필각을 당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차크닥 차크닥 끝내뿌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무적만 아니었으면 필각도 할 수 있고 미리 그냥 끝낼 수 있었는데 하필 무적 타이밍도 딱 저 형님 필살기 만들기 직전에 <laughs> 만들어가지고 큰일 났구나 생각하고 있어요. 자, 일단 할고는 여기까지일 것 같고요. 뽀 쿠동 하는데 이게 참 타르미엘이 저 데미지까지 같이 이렇게 받아가지고 타르미엘 몸이 찢어져 버리고 맙니다. 자, 그러나 우리 모노의 딜이 워낙 좋기 때문에 자, 해제해주고요. 자, 요게 할고가 죽어버렸기 때문에 딜이 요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할고가 살아있었으면 끝났는데. 자, 지금 기분 좋아하고 있는 게 필각 당해도 필살기가 붙는다. 아주 지금 야, 됐다 됐다. 자, 버프 해제하고 빠크당 때리게 됩니다. 해제 들어갔고 팡. 아무리 할고가 죽었지만 그래도 이거는 안 되지. 축 파카오. 자, 이렇게 40만 밖에 안 터지면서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자, 요 판에서도 제가 약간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그 무적이 발동 안 되게 하면 제일 좋겠고, 이미 발동이 됐다 하더라도 요 순간 조금 아쉬웠던 게 제가 요 할고 스킬 버리는 것보다 모노크를 합쳐서 필살기 차크당 차크당 해서 그러면 4칸 되죠. 거기서 모노크 한 번 더 이동해서 필살기를 만들어 버리면 조금 확률이 조금 더 그래도 좋지 않았을까. 그러면 우리 애들이 쳐 죽었다 하더라도 모노의 필살기가 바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삼성기 한번 차크닥 뻐크덩으로 바로 끝낼 수 있었다. 이런 정도가 보이긴 하는데 피곤하게 이제 retry 하면서 할 때는 저런 게 안 보일 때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단일 적군 최대 피해 데미지 내는 미션을 하기 좋은 그런 덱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텍스트로 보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제가 제발이라고 써놨어요. 딜 계산 유의 제발. 자, 마지막 소개드릴 덱은 연반 덱입니다. 솔직히 뭐 동속인데다가 굳이 연반 덱 할 필요가 있나 싶긴 한데, 형 나는 모노 같은 거 그런 거 키울 수가 없었어. 뭐 혹시 하나 뽑아놨더라도 명함이고 뭐 제대로 키워져 있지 않아, 뭐 모노까지 각인해 줄 수 없어 등등. 그리고 각킹 덱이 갖춰져 있지 않았을 수도 있고. 그래서 나는 이제 고구마신 자식처럼 연반 덱만 세리 투자해가지고 이걸로 그냥 꿀 빨고 그냥 살고 있는 사람이야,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그래서 그럴 때 연반 덱도 충분히 가능하다. 자, 일단 연반은요 생회작 해줬고요. 헤카라서 생철입니다. 자, 테리 보가드 생철입니다. 테리 보가드가 없을 수도 있잖아. 꼭 테리 아니더라도 필각 있고 그러면 됩니다. 트위그 서브에 생철 좋습니다. 자, 음식은 생명력 요리 먹고요. 참 요거를 꼭 말씀드릴게요. 테리 성물이 있으신 분들은 테리 성물을 빼고 가시길 바랍니다. 테리 성물 때문에 괜히 지가 버프 받아져가지고 작살나가지고 깨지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테리 성물을 빼고 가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텍스트를 보자면 결국 한 줄 정리는 이겁니다. 도발, 그리고 테리 필각으로 버티다가 연반 필살기로 마무리. 연반 필살기는 파열이 터질 수도 있죠. 예, 저 에스카이님이 버프를 막 쓴단 말이에요, 자기한테. 그래서 필살기 파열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파열 안 터져도 그래도 필살기 자체가 워낙 세서 괜찮고요. 자, 테리의 반격 한번 잡아주고요. 테리 반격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라 가지고 쓰레기 카드 중에 하나입니다. 크랙 슛 빡 하는데 딜이 나오진 않습니다. 딜이 크게 나오진 않는다. 자, 사실 이렇게 테리패가 잘 뜨고 이런 판은 그냥 retry 하는 게 마음 편할 수도 <laughs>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도발로 막아줘가면서 촤장 튕기면서 필살기 게이지까지 깎아주는. 저 형님이 근데 이제 버프를 올렸을 때, 자기가 버프를 올렸을 때 방금처럼 필살기 게이지가 꽉 차면 자기 버프조차 풀어버려요. 그래서 필각을 좀 초반에 좀 잘해줘가지고 그러면 파열 피해로 필살기를 때릴 수가 있겠죠. 아니면 말이죠, 차라리 지금 이 판처럼, 이 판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에스카님이 자기가 필살기 써요. 필살기 쓰기 때문에 그럼 필살기 게이지가 제로가 되겠죠. 제로 된 상태에서 첫 턴마다 매 턴마다 버프를 올리니까, 저렇게 버프를 올리니까 그 버프를 이제 파열 필살기로 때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차라리 한 대 맞아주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빡 한 대 맞아주면서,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다음번에 저 형님이 자기한테 버프를 올릴 거예요. 그러면 이제 빵 한번 치자고요. 먹고. 아, 방금 패가 뭐가 붙으면서 필살기 게이지 다쳐가지고 버프가 또 풀렸어요. 예, 그냥 죽이자. 예. 아하, 여기 파열 이거를 예, 나오지가 못했네요. 근데 느낌 오죠? 방금 버프 없이 지금 55만 나왔는데 버프 파열 데미지를 때렸으면 훨씬 더 강한 딜 뽑을 수는 있었습니다. 뭐 연반 덱에는 그런 어떤 데미지 최대를 뽑는 것도 노려볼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여러분, 그냥 아까 모노 덱이랑 각형 덱이 훨씬 더 플레이하기 좋고 연반 덱 좀 까다로운 것 같긴 합니다. 제가 요거 촬영했던 거는 대중적으로 진짜 많이들 키워놓은 덱이니까 크게 권장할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긴 해요. 자, 이렇게 갑니다. 야, 테리 라이징 태클 인내 뜨고 테리 말고 다른 필각 캐릭터를 데려가는 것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지금 다시 보니까 자, 이제 슬슬 이제 연반대 카드가 좀, 연반 카드가 좀 모였어요. 일단 버프는 올리면 안 되죠. 아무리 그래도 버프는 마지막 필살기 쓰기 전만 올리도록 합시다. 근데 여기 또 아쉬운 거는 이 덱은 차지 엠파이어 나올 때마다 필살기가 좌절이 되니까, 야, 나오네. 필살기가 좌절이 되니까. 자, 필살기 또 좌절됐어요. 뭐 하여튼 크게 좋은 상황 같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연반 필살기 만들고 그나마 라이징 태클이 있어서 필각은 할 수, 잠깐만, 인내 뜰라나? 필살기가? 아, 인내 뜨.
여기서 테리가 퇴근하게 되네요. 테리가 퇴근하게 되고, 자, 이렇게 하면서 필살기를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어떻게 됩니까? 2패 때는 에스카님이 이제 버프가 상당히 많을 거기 때문에 이제 파열 필살기가 터지게 되죠. 좀 쳐맞아도 파열 필살기가 워낙 막강해가지고 요거 이제 필살기 쓸 때만 이제 버프 쓰는 거예요. 자, 생명력 좀 더 올리고 뭐 의미 없는 짤짤이 하나 넣어주고 이제 필살기 갑니다. 파열 2배 데미지 슈루 백카오 마 이렇게 터트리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예, 마지막 연반 덱 같은 경우는 다른 덱 안 키우는 분들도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의미고, 뭐 보셔서 알다시피 좀 제일 답답하긴 했어요. 자, 이렇게 오늘 세 가지 덱을 알려드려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덱으로 에스카노르 레전드 극복하시길 바랍니다. 자, 좋은 날 되세요. 굿바이.
예뻐졌구나. 몰라볼 만큼.